네, 그 마을 산책하다가 너무 예쁜 집이 있어가지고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어요. 촬영하라고. 그래서 저희가 전체적으로 집을 한번 싹 보여드리고 또 좀 이따 한번 더 말씀드려가지고 집 내부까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집부터 전체적으로 좀 보실 건데 마당이 좀 많이 넓어요. 조금 넓으니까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요. 조금 인내심을 가지시고 천천히 다 봐주세요. 네, 가시죠. 집을 이제 들어가면은 이렇게 그냥 포스가 흘러요, 집이. 그쵸? 아까 대략적으로 할머님께 이야기를 들었는데 한 180년 정도 역사가 된 집이라고 그 옛날 의금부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자세히는 아까 못 들어가지고 설명드리기 좀 어렵고요. 여기는 이제 조금 쉼터 같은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. 그 막 사극 드라마 보면 여기 딱 상 깔려 있고 식사하시고 뭐 그 가야금 줄 튕기고 이제 그런 공간인 것 같고, 문도 이렇게 벽에 걸어놓으니까 너무 디자인되고 예쁜 것 같네요. 저기 삿갓인가요? <laughs> 삿갓을 전구 등으로 이렇게 해놓으셨네. 너무 예쁘다. 이거는 저거는 마이크 음향기인 것 같아요. 여기서 뭔가 행사를 조금 하시지 않나. 집이 너무 예뻐. 그냥 진짜 여기 민속촌 온 것 같아. <laughs>
여기 이런 곳이 있네.
좀 이따 여기는 한번 허락을 받고 문도 한번 열어보고 하시게요.
뒤쪽
네, 뒤쪽 한번 보시고. 정원도 지금 너무 예쁘죠. 가운데 보시면은 전등 하나 있고 옆으로 이제 나무들이 심어져 있고요. 장독대도 딱 키별로 딱 깔아놓으니까 너무 예쁘네요. 작은 거부터 큰 것까지 해가지고 방이 너무 크고 그럴 것 같아요. 집안에 이제 연못도 하나 있고요. 진짜 엄청난 부잣집이었을 것 같은. 뒤에는 이제 빨래 하시는 빨랫줄인 것 같고, 집이 너무 크고 예쁘네요. 운동기구가 야, 여기서 운동하면 운동할 말 날 것 같은데요. 저 위에 땅콩 걸려 있네요. 땅콩 이렇게 말려서 좀 하나씩 드시는 것 같아요. 와, 집 뒤에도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
와, 옛날 커튼 느낌인가요 이게? 블라인드.
여기도 통문이어가지고
개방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여름에 문 열어놓으면 진짜 에어컨이 필요 없을 것 같은? 근데 에어컨이 있네요. <laughs> 에어컨이 있었습니다. 필요 없을 줄 알았는데 필요합니다. 여기는 이제 모판, 여기 농사 지으시는 것 같아요.
이야,
집 너무 크고 예쁘다.
너무 예쁘다. 여기도 너무 예쁘다.
여기에 아궁이 이렇게 해놓으셨네요. 벽돌로 그냥 이렇게만 하셔도 아궁이로 사용할 수 있나 봐요.
여기 기와를 이렇게.
네, 기와로 이렇게 경계를 만들어 놓으셨네요. 너무 예쁘다 이것도. 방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. 그쵸? 나무들도 진짜 예쁘고, 와, 새도 잠깐 쉬었다가는 저 이 집 갖고 싶어요. <laughs> 한 바퀴 둘러봤는데 집도 너무 넓고 관리도 잘 됐고 진짜 이런 집에 하루라도 살고 싶어요. 진짜 여기에 있으니까 마음이 진짜 엄청 편안해지는 것 같고요. 앞에 좀 트인 전망도 있고 산도 있고 하니까 진짜 이런 게 힐링이지 않나. 저는 이 집이 너무 마음에 들고 이 마을 자체가 조금 옛날에는 좀 부자의 동네가 였지 않을까 생각하고요. 지금으로 따지면 강남 느낌? <laughs> 그런 느낌이네요. 네. 집이 너무 예쁘네요.
옆으로 와 이제.
네네.
차 한 잔씩. 자, 여기서 한 잔씩 하고. 대접할 것이었구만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여기 와서 앉아.
대박이다 진짜.
요리. 아니, 그 좁은 게 어디 와 하나.
<laughs>
등에 불편하게 앉으려고 그래요.
아니, 제일 편해요. 넓어가지고 너무 좋네요.
네? 응. 좋아?
네, 아, 집이 너무 예쁘고 아, 안에도 너무 예쁘다.
맞아, 귀찮아. 지금 이 방은 여기 절반, 이게 절반 텄거든. 여기는 일꾼들 방. 우리는 옛날 농사를 막 이렇게 다 곡간.
아, 곡간인데 지금 방으로 만들어진 거.
곡간 다치면 막 험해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다 방을 들여가지고 영감님이 여기서 이제 혼자 트럼펫도 불고 기타도 치고,
아,
그러니까 음악을 좀 하시는 것 같아.
아,
트럼펫 이제 조금 학생 때 치었어.
아니 그러면 여기가 이 집 지금 자리가 옛날 조선시대부터 그냥 계속 있었던 자리예요?
그러지. 왜냐면 여기가 아마 마한시대, 지금 영산강이 마한시대 유적지가 긴데, 할아버지가 여기 의금부 도사 하실 때 이 집을 지으신 것 같아.
음, 음. 아,
의금부 도사 하셨어. 그러고 보다 자손들이 뭐 면장도 하시고 뭐 별소리를 많이 하신 것 같은데 내가 그 자세히 내가 그 행정지를 보니까 한 180년도 정도 됐겠어.
아, 와,
그때가 이제 기억도 없네. 몇 년도에 이 집을 건축했다고 써졌더라고.
아,
여기 이렇게 다 저짝들이 전부 다 한 집.
아, 저 밑에 집도?
음.
형제간 집이어.
원래는 다 한 집인 거예요.
저짝 기아집 그지.
아, 원래는 한 집이었어요, 집 자체가?
우리 전부 다 아들들 형제 다 집인데 이제 결혼하면서 다 잘라서 이제 이렇게 나눠주고
와, 와, 그럼 원래는 엄청나게 컸겠네요, 진짜.
그러겠지. 그러니까 이 땅 안 받고는 못 간다 했잖아.
야,
그 정도로 또 집도 이제 하인들 집들도 다 장가 보내면 이렇게 내보내고 그런 집들인데 이제 그 사람들도 다 돌아가시고 이렇게 자손들이 또 나가고 딴 사람이 들어와 살고 그래요.
너무, 너무,
지금 공로라고도 하고 아마 높을 고자 고루 좀 높다 해서 고루라고 한 것 같아.
예.
근데 거기는 이제 손님 오시면 차 대접하고 담소하시고 그런 자리고 조상들이 그 지혜가 굉장히 정말 뛰어난 것 같아. 이 집을 보면은. 거기는 속 유리창 있잖아요. 유리창을 요 밑에를 빼면은 유리창을 떼놓고 빼면은 별이 물러나가 밖으로. 이게 이제 애들이 여름에 한 번에 오잖아. 그러면 모기장을 치면 거기 치어서 잘 수가 있어. 문턱이 빠져.
아, 문턱이 빠진다고?
아,
그렇게 돼 있더라고. 그리고 이제 필요하면 또 갖다 이렇게 집 밀면 또 들어가.
아, 한번 볼 수 있을까요?
그리고 문 닫고 이따 보여드릴게.
응. 오,
지금 먼지는 겁나. <laughs> 예, 그렇게 지혜스럽더라고 지금 집이.
야, 신기하네.
그리고 이 지금 서클도 동국대 교수님이 오셔갖고 집을 잘 보존하시오.
음,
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 서클 공법이 특이하대.
음.
이런 공법이 없다고 그러시더라고.
아,
그래서
그러니까 이게 기둥 투기가 이렇게 나온 거죠.
내가 서클 하나하나 다 닦았어, 걸레로.
여름에는 여기
제비.
이것도 집 짓고 저.
와.
저번에 한번
너무 크다.
와.
그 두 노인네들이 사는 거라. 응? <laughs>
이거 다 와. 집 너무 너무 이쁜데요?
여긴 또 뭐 거실 같은 공간인가요? 마루?
네, 마루
대청, 옛날
백청 마루.
여기에서 연동거든요.
대청마루.
거실이 이게. 아까 문 닫으면 거실.
지금으로, 예. 지금 보면 거실이고요.
지금 둘이 산 게 침대 안에서 이렇게.
내가 옛날엔 거실이야. 옛날로 말하면 거실.
그럼 여기서 저쪽 방까지 이렇게 쫙 이어지는 거예요?
전부 다 열려. 한 통이야.
아.
공간이 다 터졌어. 여름에는 그게 다 터놓고 문만 닫으면 막힌 거야. 이것도 이것도 열어서 일단 걸고.
응? 아, 왜 이래 갖고 와? 아니, 그냥 받아난 거 같아. 한 방인데 오늘 처음으로 수영반
그래서 방이 이렇게 있고요.
아.
만들라고.
여기는 저렇게 이렇게 열고 저렇게 열고 게 전부 다 디귿자 집이라 공간마다 앉아서 얘기 통화할 수가 있어. 공간.
아, 아까 거기 여기가 거기구나.
예.
올라가 보세요.
올라가봐. 먼지 먼지가 양발은 더울 줄 알고. <laughs> 양발은 더울 줄 알아.
여기서 또 밖에 공간이 또 있네요. 보면은 문이.
문은 이제 여기는 안방문이고 이 방이요.
아.
여름에는 다 터놓지 이렇게. 근데 먼지가 지금 많이 있어.
너무 시원하겠다 진짜.
우와.
엄청 시원하겠어요.
이렇게 다 열어놓으면 추워. 이런 문을 떼고, 이런 문 떼놓고 이런 문 떼고 저리
네.
아, 이게 문틈이 빠지게 돼 있네요, 여기가.
가.
어디 어디?
이거
봐보세요. 여기 보시면 문틈이 빠지게 돼 있어요.
문들이 빠져가고 여기 저리 가. 추우면은 우리 하고 여기 와서 여기다 요거 타고 몸이라고 물을 떼놓고
너무 좋다.
누가 미얀마에서 이거 선물 하나 사다 주더라고. 그거 타고 놀아. <laughs> 여기서 책 보기 제일 좋더라.
그러니까 여기는 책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.
여기서 앉아서 책을 보게.
차 마셔도 좋을 것 같고. 그죠?
여기서 조용히 책 보고.
대청에서 본 집 마당인데요.
되게 깔끔하시다.
주방은 이제 현대식이지. <laughs> 옛날 주방이.
집 너무 예쁘다. 진짜 꽃가루 많이 날렸는데 바닥에 먼지 하나 없이 너무 깨끗하네. 네, 지금 집을 다 둘러보고 나왔고요. 또 어머님께서 차랑 과자랑 너무 맛있게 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귀찮게 한 건 아닌가 싶고요. 그 집은 다 둘러보니까 집이 너무 가구들도 다 예쁘고 넓고 관리를 너무너무 잘하셔가지고 진짜 저는 이렇게 관리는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또 이 집에 대한 역사를 알고 또 집을 한번 더 보니까 더 마음에 와닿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. 계속 관리 꾸준하게 잘 하셔가지고 예쁜 집 보존되어 있으면 좋겠습니다. 네.